등록문화재 제백십삼 호 제주 국립목장인데 여기가 대통령과 국가귀빈의 숙박을 위해 지은 별장이라네요. 그런데 그게 이승만 별장으로 불리는 거예요. 이승만 대통령이 지었다, 대통령 때 지었다 그래서 아마 그런 것 같아요. 건립연도는 오십팔 년이고 오십구 년에 이승만 대통령이 여기에 머물렀다고 이렇게 썼는데 그거는 뭐 여기 시찰 나와서 하루 정도나 뭐 계셨겠지 머물를 정도로 오래 계시진 않았을 것 같아요. 이 별장을 짓기 위해서 이게 만들어진 게 아니라 여기가 송당 목장입니다. 이승만 대통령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때만 해도 고기를 잘 못 먹었잖아요.
네.
그래서 우리 국민들 소고기 먹게 한다고 밴플리트 장군한테 어? 소를 여기서 키울 수 있게 좀 알아봐라. 거기에 가서 막 시도해서 이 소를 데려와요. 거기서 키워요. 젖소를.
우리 국민들 먹이려고.
네, 국민들 소고기 먹게 하려고. 어. 그때 당시에 우리 국민의 생활 수준이 밥은 뭘 먹었는지 보리밥 먹었거든요.
그렇죠.
보리밥도 새끼 제대로 못 먹었어요.
그게 그러면 그게 몇 년도 되죠?
그게 대부분.
몇 년도 돼?
그게 오십 년대죠.
오십 년대.
네.
진짜.
대통령이 국민들 소고기 먹인다고 생각, 먹이려고 목장 만들었다고 생각해보세요.
아.
그 내 기억에는 내 어릴 때도 보통 명절 때 소고기 먹었잖아요.
<laughs> 그때 그 당시에만 해도 소고기를 먹는다는 게.
예, 그러면 그만큼 우리나라 식생활도 열악했고, 근데 이 대통령은 미국에서 어떻게 삼십 년 넘게 살고 살잖아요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늘 고기를 꾸덕꾸덕 먹는데 생각 안 되죠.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고기도 못 먹고 고기는커녕 뭐 폭죽도 제대로 못 먹고 그게 이제 항상 늘 마음에 걸렸던 거죠. 어머나, 너무. 이제 전쟁 후에 전쟁 동안 너무나 굶주리고 못 먹고 그 다음에 모든 시설물들 파괴돼 있었고 그 다시 복구하고 하느라고 굉장히 우리 국민들의 삶이 피폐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어, 고기라도 좀 먹을 수 있게 해서 국민들 건강도 체력도 좀 회복하게 해주고 싶고 이러한 할아버지가 손자 생각하는 마음 같은 그런 마음으로 그 뜻을 가지고 이 목장을 이렇게 건립하셔서 여기서 소를 키우셨던 것 같아요. 이거 국립목장이에요. 많이 여러분들 많이 방문하세요. 제주도 오시면. 근데 방문 기간이 있습니다. 오월부터 시월까지입니다. 송당 목장입니다.
송당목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
소고기 먹으면서 이승만 독재자라고 하는 놈들은 회개하라! 회개하라!
회개하라!
회개하라!
회개하라!